안녕하세요 여러분, 밀크캣입니다. 제가 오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아미고요, 방탄인데요. 막 엄청난 덕후는 아니지만 정말 방탄으로 인해서 삶이 많이 풍족해졌고 많이 도움을 받았고 정말 많이 사랑하는데, 자, 오늘 6시에 방탄 뮤비가 나와서 리액션을 한번 해보려 해요. 그래서 누르기 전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방탄 작은 것들을 위한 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르소나. 피. 혀 뭐야?
모든 게 궁금해 Tell me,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 Text me, oh yeah, oh yeah,
정국아 미쳤나봐. 뭐야? 내 최 정국아. 이거 왜 이렇게 섹시해? 춤 봐. 와, 진짜 choreography 대박이다. 지민 연보라 너무 잘 어울려. 슈가! 슈가! 미쳤나봐. 머리 대박. 호바. 아, 뭐야. 우와, 뭐야? 와. 아, 진아. 어머, 노래 너무 좋아.
아, 소름 돋아. 와, 저 춤 진짜 너무 좋다. 소름 돋았어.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 기도했어. 녹아버린 sky 커져버린 헛대로 도망치게 해달라며 기도했어. But 너의 상처는 나의 상처 깨달았을 때 나 다짐했던 거 네가 준 이카루스의 날개로 태양이 아닌 너에게로 Let me fly.
비 대박이다. 진짜 미모 진짜 대박. 아, 치마. 너무 치명적이다, 진짜. 티저 나왔던 거. 방금은 노래를 즐겼고 이제 한 번 더 봅시다. 아, 언니 글리터 너무 예뻐요. 머리 너무 예뻐요. 셧다운. 이거 너무 좋네. 왜 이렇게 멜로디 너무 좋니? 이 남자는 핑크지. 너무 잘 어울려. 와, 진짜 막 보는데 와, 진짜 잘생겨서 감사합니다. 그래, 사람은 역시 아름다운 거를 당연히 탐하는 게 인간의 욕구인데, 와, 뭐야, 반지 뭐야, 반지 너무 예쁘다. 저 반지 사고 싶다. 뷔가 파란색 머리가, 그러니까 파란색 머리가 튀어서, 근데 얘가 워낙 잘생겨서 소화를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래, 잘 어울려. 잘생겨서 잘 어울려. 잘생겨서. 지민이 주황머리. 아, 지민이도 머리가 약간 튀어서 저 약간 제가 지민이를 여름 쿨톤 라이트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V는 봄웜톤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딸기우유랑 저 파란 머리가 그러니까 튀어요. 근데 이제 워낙 잘생겨서 그걸 소화를 하는데 잘생기면 장땡이야. 페어널이야. 근데 아마 이렇게 개인적으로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어요, 저는. 아, 지민이 너 옷 너무 잘 어울려. 야, 뒤에 정국이랑. 어머. 이거 보고 느낀 게 정국이가 이제 애기 티를 좀 벗어나서 예전에 되게 애기애기해서 막 두근거리는 게 미안했는데 이제는 진짜 웃는 거 봐봐. 너무 자기야 미안해. 근데 이게 좀 다른 거잖아. 웃는 거 봐봐. 미쳤어. 배경이랑 조합 너무 좋아. 색 조합.
진이 빼빡 여름 쿨톤 진짜. 근데 금발에도 되게 튀었어요. 지민이 진짜 옷 너무 잘 어울려요 저거. 정국아, 지민아, 뒤에 랩몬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랩몬 너무 섹시해. 뷔야. 목소리. 개인적으로 슈가는 여름 쿨톤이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봄 웜톤인가 좀 헷갈렸는데 여름 쿨톤인 것 같아요, 슈가도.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미쳤다.
걸음걸이 말투와 작은 습관들까지 난 말했지 너무 작던 내가
너무 잘 어울려. 호비는 봄 웜톤. 호비 봄 웜톤.
영웅이 된 거라고. 난 말했지 운명 따위 처음부터 내게 아니었다고. 세계의 평화
정국이는 개인적으로 겨울 쿨톤이라 생각합니다.
거대한 질서 그저 널 지켜봐 널.
미쳤냐며. 어머머. 어머. 진아. 아, 정국이. 아, 정국이. 아, 너무 잘생겼어, 정국이 진짜. 와. 이거 되게 어깨 이런 거 되게 좋다. 뷔 진짜 와. 이거 누가 그렇게 윙크하래 진짜.
까놓고 말할게. 나도 모르게
랩몬도 제가 겨울 쿨톤 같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랩몬. 근데 헷갈려요. 랩몬이 겨울 쿨톤 아니면은 근데 겨울 쿨톤 같아요. 왜냐면 랩몬 여러 가지 옷이랑 헤어랑 다 봤을 때 겨울 쿨톤 쪽이 개인적으로 제일 잘 어울린다 생각이 들었는데 뇌피셜.
힘이 들어가 기도했어. 녹아버린 sky 커져버린 헛대로 도망치게 해달라며 기도했어. But 너의 상처는 나의 상처 깨달았을 때 나 다짐했던 걸. 네가 준 이카루스의 날개로 태양이 아닌 너에게로. Let me fly.
아, 소리도 너무 좋아. 비 뭐야 진짜. 지민이 너무 섹시해. 정국이. 아, 진짜 슈가 미쳤다. 진짜 슈가 대박이다. 슈가 너무 이뻐. 아, 뭐야. 어떻게 너무 소름 끼치게 좋아. 진짜 이번에 왜, 이거는 진짜 여름까지도 계속 하게 돼. 그리고 멜로디가 계속 계속 흐르네. 어마마마 이러면서 계속 흐르고, 이거 춤도 너무 좋고 스텝이 진짜 이거 장난 없다. 인앤아웃이라. 결론은 비 <laughs> 겁나 잘생겼다. 그리고 저희 뇌피셜이니까 퍼스널 컬러는 그냥 그렇긴 한데 비 빼고는 거의 다 맞는 것 같아요. 제 말이. 비가 진짜 잘생겨서 진짜 씹어먹는 것 같아요. 오늘 좀 방탄소년단 작은 것들을 위한 시였습니다. 아, 저 너무 좋아. 아주 광대 승천되는 거 봤죠? 아, 너무 고마워 얘들아. 진짜 몸 조심하고 고맙다. Thank you. 자, 우리 다음에 봐요. 안녕.